아까워서 갖고 왔잖아요.
맞아요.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정말 좋은 차들은요, 네. 시간이 지나도 라이트나 이 그릴이 훼손이 없어요.
공간 안에 있는 디자인 자체도 나쁘지 않다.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차급 중고차만 판매하는 우리들 모터스 실장 함연아입니다. 우리들 모터스에서는요, 매일매일 좋은 차를 한 대씩 한 대씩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가성비 좋은 대형차 한 대 갖고 나왔습니다. 체어맨 H 뉴클래스 오백 에스 고급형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삼 년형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이 년 구월에 했고요. 키로수는 칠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개인이 타시던 차량입니다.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체어맨 H 뉴클래스 차량입니다. 실장님, 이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
네, 이 차는요, 제일 세대 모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나왔던 모델인데 십사 년 동안 장수 상품이에요.
그렇죠. 사실은 엘리자베스 여왕이 처음 우리나라 왔을 때 의전 차량으로 썼던 차량입니다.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요, 한 번 더 페이스 리프트된 상품입니다.
맞아요.
세로 그릴이잖아요. 그전 모델은 가로 그릴이었다는 거. 음. 아까워서 갖고 왔잖아요.
맞아요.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저는 체어맨 하면 생각나는 게 이제 뭐가 있냐면, 초창기보다는 사실 벤츠 부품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어, 맞아요.
현재 이 차의 미션도 벤츠 미션입니다.
체어맨 하면은요, 우리 대표적 영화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네.
형님, 행님, 건달차? 국회 좀 높으신 분이 타셨던 차?
오피러스를 생각하셨다거나 음. 일 세대 제네시스를 생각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저는 이 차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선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잘 돼 있습니다.
또한 완전 무사고이고요. 용도 이력 전혀 없습니다.
개인이 타시던 차량입니다.
네.
네, 한번 볼까요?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한국 타이어고 휠의 흠집은 여기 끝에 살짝 있네요.
네. 와, 근데 이런 건 조금 아쉽다.
음, 조금 아쉽습니다. 실장님, 외관의 흠집 좀 잡아주십시오.
외관은요, 진짜 깨끗해요. 네. 약간 전통적인 우리 대형 세단
그리고 썬팅은
엮게 돼 있어요.
어, 조금 옅은데 그래도 깨끗합니다.
그런데 이런 데 딱 문 열으니까 요 비닐이 그대로 있어요.
네.
뒤에는 사용한 흔적이 없습니다.
그러네요. 뒤에 타이어 보니까 트레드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네.
휠 흠집이 여기 정도에 있네요.
네.
네. 전면 부분입니다. 전면도 썬팅이 옅게 되어 있어요.
예, 옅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상당히 깨끗해요.
네, 상당히 깨끗하고요. 돌틈 또한 없습니다.
저는 실장님, 이 체어맨 처음 나왔을 때 차가 엄청 크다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에 차들이 점점점 커지잖아요.
점점점 커지는데요.
네.
지금 이걸 보니까 어, 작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뭐 그랜저 크기밖에 안 돼 보여요. 네, 크지 않네요.
그러니까.
라이트나 그릴, 뭐 벗겨지는 게 사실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전에는 가로 그릴이었어요.
맞아요. 가로 그릴이었죠.
네, 그런데 세로로, 예, 바뀌었습니다.
세로 그릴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요, 백화 현상도 전혀 없다는 거.
이게 왜냐하면 정말 좋은 차들은요, 시간이 지나도 라이트나 이 그릴이 훼손이 없어요.
어, 진짜요?
네, 이거 그릴 잘 벗겨져요.
그러니까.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엄청 심하고요. 근데 그게 전혀 없다는 거.
근데 오랫도록 관리를 잘한 것 같아요.
그것도 있지만 소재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게 들어간 거죠.
체어맨 하면 독수리 모양처럼 이것도 깨끗하다는 게 너무 신기할 정도예요.
네, 맞아요. 네. 조수석 부분인데 조수석도 외관에는 흠집이 전혀 없고요.
네.
살짝 이렇게 흠집이 살짝 있다는 거. 뒤에 타이어 타이어 상태 괜찮고요. 네. 외관은 깨끗합니다. 뒷모습입니다. 뒷모습은 뭐 전형적인 세단.
그렇죠. 약간 되게 클래식하면 각졌어요.
네, 각져 있는 모양, 네, 유지하고 있고 테일 램프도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요, 다이아몬드처럼 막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밝죠. 아우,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나요? 어, 매트, 매트가 들어있고요.
네.
청소용품 들어있고 털이개가 되어 있는데 넓어.
깊지는 않은데요. 예, 상당히 되게 넓어요.
네, 맞아요.
또한 이 차주분님께서 얼마나 닦고 관리를 했겠어요.
맞아요.
그런데 이런 데 부분도 상당히 깨끗하다는 거.
골프백은 일단 두 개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딱 옆으로 누워서는.
그러니까 네. 가로가 너무 길다. 음, 폭이 진짜 커요.
이런 플라스틱 부분이라든지 고무 몰딩 부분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이 차가 칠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요.
아,
연식은 지금 한 구 년 정도 됐는데 어, 칠만밖에 안 뛰는, 아주 많이 뛰지 않은 차량입니다.
네. 와, 근데요, 네. 엔진 소리가 상당히 되게 조용합니다.
굉장히 조용합니다. 굉장히 조용하고요. 어, 실제 이 차의 연비는 어떤가요?
팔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이백 마력이고요. 이십칠 토크입니다. 육 기통이에요.
벤츠 오 단 미션이 장착되어 있어요.
와.
그러니까 연비는 제가 봤을 때는 오피러스나 제네시스급인데요.
네.
오피러스보다는 확실히 덜 먹습니다.
그런데요, 되게 엔진 소리가 조용하다.
엔진소리 굉장히 조용하네요.
근데 이 차는 완전 무사고이고 용도 이력 또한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개인이 타시던 차량입니다. 일단 실내에 탔습니다. 어, 일단 공간 뭐 워낙 큰 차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고요. 그 다음에 담배 안 피셨습니다. 공기 상당히 좋고 깨끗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 손이 많이 가는 부분에 어떤 흠집이라든지 까진 부분은 없습니다. 일단 접이식 미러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전후방 감지 센서가 또 들어가 있고요. 전동 핸들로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칠만 오천육백십사 킬로미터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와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간, 유에스비 단자, 십이 볼트 단자 들어가 있어요. 앞유리 열선이네요. 뒷유리 열선 되어 있고 공조 시스템, 후방 카메라 아주 작동 잘 되고요. 어, 쌍용으로 되어 있는데 아까 맵은 아이나비였잖아요. 그죠? 아이, 아이나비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검정 느낌의 우드만 되어 있고요. 깔끔합니다. 깨끗해요. 뒤에 공간도 넓으시네요.
근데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감싸주는 우드라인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약간의 세월의 흔적이 없어요.
아.
시트 같은 경우에도요, 우선 네. 사용 많이 안 하셨는지 정말 깨끗해요.
네. 아.
그리고 앞에 보시면 손북과 각져 있고요. 뒤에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요. 가죽으로. 여기 버튼을 누르면요, 요거, 요거 있어요.
요거 담배 피라고 요거 있는 건가? 아. 그리고요, 천장 같은 경우에는 각진 모양의 도톰하게 하장 거울이 있는데요. 이게 두툼해요. 근데 여기 사, 양 사이즈가 조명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도 중요하거든요. 약간 연식이 있는 차는요. 레스트를 보면 열선 버튼이 있고, 그리고 여기 딱 누르시면 컵홀더로 딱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진짜 깨끗해요. 조금 각을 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탔잖아요. 맞아요. 나 각 세우려고. 네, 공간 안에 있는 디자인 자체도 나쁘지 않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체어맨 H 뉴클래스 차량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이 차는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죠.
이게 칠백오십만 원, 네, 칠백오십만 원, 네.
네. 근데 키로수도 적당히 탔어요.
칠만 오천 킬로미터.
그런데요, 네. 안에 있는 공간 자체가 정말 깨끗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사용한 흔적이 거의 없다.
또 키로수도 많지 않잖아요.
네. 미세 누유라든지 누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이제 오백 에스라서 사람들이 이제 걱정하시는데 이천팔백 씨씨입니다.
네. 네.
예, 그랜저가 요즘에 뭐 삼천 씨씨도 많이 나오잖아요.
많이 나오죠.
배기량이 높은 차량이 아닙니다.
외관상은 깨끗할지 몰라도 우선 하체 부분이 제일 중요하시거든요. 근데 저희가 다 떠봐드려요.
깨끗합니다.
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 금리보다 더 저렴한 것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